재롱이 늘고 있는 나연이.
나연아, 이거 볼까? 오.
오늘은 나연이의 오십 일 기념 사진 촬영이 있는 날이다. 무사히 잘 찍고 올 수 있겠지?
어머, 자기 힘 저기 한다고. 목 빨리 한다고. 풀지 마. 손 풀지 마. 손 풀면 안 되지. 아이, 무섭지. 이런 거 무섭지. 아, 까꿍 엄마 얼굴이 보이네. 안녕. 어. <laughs> 야, 지금 오십 일이란 말이야. 오십 일처럼 찍어야지.
그리고 완성된 아빠표 오십 일 사진. 주말인데 그냥 집에 가기 아쉬워서 포천에 있는 남편 회사에 놀러왔다.
응.
회사가 카페처럼 예뻤는데 남편이 사장님과 함께 직접 꾸몄다고 한다. 헬스기구 회사라 그런지 곳곳에 운동기구들이 많이 보였다.
나연, 아빠 잘해?
나의 신났어 오늘.
그리고 오랜만에 놀러간 카페. 애견 동반이 가능한 카페라 동물들 구경하는 재미도 꽤 쏠쏠했다. 출산 후 처음 놀러오는 카페.
아, 치는 게 더 좋아? 알았어.
출산 후 처음 맛보는 카페의 커피. 외출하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았다.
아이, 재밌어.
안녕.
이곳에 살고 있는 고양이.
응?
이름은 지바, 돼지바라고 하고 얌전하고 사람을 잘 따라서 아주 인기가 많다고 한다. 집에 가는 길은 언제나 아쉽다.
몸무게를 재보겠습니다.
다이어트가 절실하다. 토마토 달걀 스프를 만들었다. 이건 내가 다이어트 할 때 자주 해먹는 요리인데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나쁘지 않다.
라면 먹기 먹고 싶다. 라볶이.
라볶이? 라면 말고 라볶이?
응.
문제는 내가 이것만 먹지 않는단 말이지. 어제 나연이 오십 일 기념사진을 찍고 왔는데요. 와, 제가 살이 많이 쪄서 맞는 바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임신 때 입었던 고무줄 바지 입고 다녀왔는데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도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과랑 당근이랑 아몬드를 이용한 빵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사과, 그리고 당근을 준비한다. 당근은 깨끗이 씻어 잘 손질한다. 당근은 사다 놓고 먹지 않는 게 많이 남아 있었는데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았다. 당근 백팔십일 그램. 다음으로 사과도 잘 손질해준다. 껍질을 깨끗이 씻으면 껍질째 먹어도 상관은 없다. 그러나 나는 귀찮아서 그냥 손질했다. 사과 이백육 그램. 믹스넛. 원래는 아몬드만 들어가는데 나는 다양한 견과류를 넣어보기로 했다. 사실 잘 안 먹는 거라 꺼냈다. 견과류 백육십오 그램. 사과, 당근, 견과류, 계란 네 개. 이거면 준비 끝. 가벼운 재료부터 믹서기에 넣는다. 나는 달걀, 사과, 당근, 견과류 순으로 넣었다.
이젠 믹서기에 넣고 잘 갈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잘 갈리지 않을 때 믹서기를 살짝살짝 흔들어줬다. 전자레인지 용기에 유산지를 깔고 재료를 담는다. 최대한 버려지는 재료가 없게 싹싹 긁어 모은다. 내가 참고한 레시피에는 팔, 구 분 정도 전자레인지에 돌리라고 했는데 그렇게 돌렸더니 잘 익지 않아서 난 한 십오 분 정도 돌린 것 같다. 냄새부터 맛있는 빵이 잘 완성되었다.
제가 급하게 먹느라 어, 먹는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맛있는데 칼로리가 그렇게 적지 않으니 조금씩 먹어야 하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조금씩 먹어야 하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